안녕하세요, 도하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바늘 기초 영상으로 바늘 비우기를 할 건데요. 이건 무늬가 아닌 코를 늘리는 수단으로 바늘 비우기를 해 볼게요. 일단 첫 코를 떠주시고요. 겉뜨기에서 바늘 비우기를 할게요. 바늘 비우기의 기본은 겉뜨기 방향을 안뜨기, 실을 안뜨기 방향으로 돌려놓는 게 바늘 비우기의 기본 조건이 되겠어요. 그리고 다음 코를 그 상태에서 겉뜨기로 떠줍니다. 그러면 겉뜨기와 겉뜨기 사이에 코가 하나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하는 거는 구멍을 뚫는 무늬를 하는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바늘 비우기의 늘림 중에 티가 안 나게 늘리는 방법으로 할 건데, 일단 앞에서 코늘림을 먼저 해줄게요. 다시 바늘 비우기 앞에 안뜨기 방향으로 실을 돌린 후에 다음 코를 겉뜨기로 떠줍니다. 그러면 다시 또 이렇게 한 코가 더 생기게 돼요. 다시 반복해 볼게요. 앞으로 실을 돌려놓고 그 상태에서 겉뜨기를 떠줍니다. 지금 실이 이렇게 걸려 있죠? 이 상태에서 겉뜨기를 떠주면 코와 코 사이에 새로운 코가 생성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실을 안쪽으로 돌려주시고 다음 코를 겉뜨기로 떠줍니다. 실을 안뜨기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겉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중간중간 앞으로 실을 돌려놨던 부분에 새로운 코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코를 늘렸으니까 뒤편에서 그것을 마무리를 해줘야겠죠. 이거를 생긴 대로 그냥 떠주시면, 그냥 떠주면 구멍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게 무늬, 구, 바늘 비우기로 구멍을 만들어서 무늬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코늘림을 하려는 목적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요렇게 안뜨기로 떠주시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 안쪽 말고 바깥쪽에 백 루프를 안뜨기 꼬아뜨기거든요. 이 방법이. 백 루프의 바깥쪽에서 안뜨기 하는 방향으로 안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면 오른쪽 바늘을 지금 그림에서 보듯이 저렇게 해서 안뜨기를 떠주세요. 그러면 요게 바로 안뜨기 꼬아뜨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안뜨기를 한 코 떠주시고 다음에 이렇게 느슨해져 있잖아요, 코가. 요거를 바깥에서 백 루프 바깥에서 안쪽으로 찔러 넣어서 안뜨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 코가 잘못 떠졌어요. 꼬여 있어요, 이미. 원래 이렇게 꼬여 있지 않고 이렇게 느슨하게 되어 있거든요. 제가 잘못 떴나 보네요. 그래서 바깥에서 안뜨기 하듯이 안쪽으로 찔러 넣어서 안뜨기를 해주시면 안뜨기 꼬아뜨기가 됩니다. 요렇게 해서 뜨면 뒤쪽에서 구멍이 이제 겉뜨기 방향에서 보면 구멍이 뚫리지 않고 한 코가 늘어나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백 루프에 안뜨기를. 자, 바늘 비우기 한 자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백 루프의 바깥 방향에서 안쪽 방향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 주시고 안뜨기를 해주시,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 코는 그냥 정상적인 안뜨기를 해주시고 백 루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찔러 넣어서 안뜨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느슨한 코의 뒤쪽에서 안쪽으로 안뜨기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 꼬아뜨기는 느슨해져 있는 부분을 꼬아 떠서 음, 뭐로 약간 그 느슨함을 보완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기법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구멍이 뚫리지 않았죠. 원래 바늘 비우기를 비운 상태에서 안뜨기 방향으로 그냥 안뜨기를 해주면 저기에 구, 그 바늘 비운 자리마다 구멍이 뚫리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꼬아뜨기를 해서 구멍이 뚫리지 않고 코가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코 늘리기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안쪽 방향에서 바늘 비우기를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도 같은 패턴이고요. 여기서도 구멍이 뚫리지 않게 해보도록 할게요. 코늘림만의 목적이에요. 이거는 무늬가 아닌 안뜨기를 먼저 한 코 떠주고, 여기 아까는 겉뜨기였기 때문에 안뜨기 방향으로 실을 넘겼는데 지금은 안뜨기 방향에 이미 안뜨기이기 때문에 실이 안, 안쪽에 있잖아요. 요렇게 되면 여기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실을 한 바퀴 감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코가 이렇게 형성이 됐죠? 생성이 됐죠? 그러면 다음 코에 안뜨기를 한 코 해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음 코가 이 코를 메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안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실을 한 바퀴 감고 안뜨기를 떠줍니다. 다음 코를 안뜨기로 떠줘요. 그러면 이렇게 코가 한 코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패턴이니까 뒤쪽에서 해볼게요. 코늘림을 뭐 매코 하지는 않으니까요. 매코 할 때는 또 주로 다른 것을 사용하니까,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한 바퀴를 감아주면, 이렇게 감아주면 한 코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코를 안뜨기로 떠줍니다. 그러면 안정적으로 코가 한 코가 생겼죠? 다시 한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실을 감아서 다음 코도 안뜨기로 떠주면 코가 가운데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것도 코늘림의 목적이니까 요거를 또 메워야겠죠? 그냥 정상적으로 겉뜨기를 떠주면 구멍이 뚫리게 되어 있어요. 코가 늘어나면서 구멍이 뚫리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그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겉뜨기 백루프 안에서 바깥으로 찔러 넣어서 겉뜨기 하는 방향으로 찌르는 거죠. 겉뜨기를 한번 떠줍니다. 그러면 겉뜨기, 꼬아뜨기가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꼬아져서 댕기머리처럼 약간 꼬아져 가지고 한 코가 잡혀 있죠. 그게 바로 꼬아뜨기. 자, 백루프에 바늘을 넣고 겉뜨기를 떠줍니다. 그러면 저렇게 고리처럼 원래 코처럼 약간 이렇게 감싸 안아져서 코가 형성이 돼요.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하면 느슨해서 구멍이 뚫리니까 그거를 보완하는 게 꼬아뜨기를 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구멍을 뚫으면서 코늘림을 하고 싶다면 그냥 평소대로 느슨한 상태지만 평소대로 그냥 떠주시면 코가 늘어나면서 구멍이 뚫리게 되겠죠. 그러면은 무늬를 넣을 때는 그런 식으로 넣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요. 자, 백 루프에 바늘을 끼워서 겉뜨기를 떠주면 겉뜨기 꼬아뜨기가 됩니다. 앞에 바늘 비우기를 한 것을 메워주는, 구멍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겉뜨기 방향에서도 이렇게 구멍이 뚫리지 않고 바늘 비우기로 코 늘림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